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정말 흥미롭고도 기묘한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. 바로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무기 top 오입니다. 인간의 창의력은 무기를 설계할 때도 한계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어떤 무기들은 실용적이라기보다는 아이디어가 기발하거나 정말 독특해서 관심을 끄는 경우가 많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 무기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이 개발했던 폭탄 박쥐입니다. 이 무기를 처음 들으면 고개가 갸우뚱해질 수 있는데요. 이 무기는 실제로 박쥐에게 작은 폭탄을 묶어 도시에 풀어놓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박쥐들은 낮 동안 건물이나 지하에 숨어있게 되는데 설정된 시간에 폭탄이 터지면서 건물을 파괴할 계획이었죠. 사람들에게는 좀 무섭게 들릴 수 있지만 이 아이디어는 테스트 단계에서 문제로 가득했습니다. 폭탄을 매달린 박쥐들이 예상치 못한 곳으로 날거나 폭탄이 예기치 않게 터지면서 결국 이 프로젝트는 중단되었죠. 두 번째로 소개할 무기는 러시아가 개발한 전쟁 돌고래입니다. 여러분, 맞습니다. 돌고래요. 러시아는 돌고래를 훈련시켜 수중에서 적의 잠수함을 공격하거나 폭발물을 설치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했습니다. 돌고래는 지능이 높고 수중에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 이런 임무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죠. 이 프로젝트는 상당히 논란이 많았는데 결국 윤리적 문제와 실용성의 한계로 인해 많은 부분이 중단되었다고 전해집니다. 세 번째로는 세계 일 차 대전 당시 독일이 사용했던 대형 대포입니다. 그 중에서도 파리총이라고 불리는 이 대형 대포는 파리까지 포탄을 발사하기 위해 개발되었는데 실제로 이 대포는 약 백삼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라는 믿기 힘든 기록을 가졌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너무 크고 조작이 어려워 제대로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죠. 이 대포가 발사될 때 생기는 소리와 진동은 대포를 운용하는 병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고 결국 제한적인 역할만 수행했습니다. 네 번째로는 미국이 개발한 핵열차입니다. 핵열차란 무엇이냐고요? 이는 바로 기차 형태로 이동할 수 있는 핵미사일 플랫폼입니다. 냉전 시절 미국은 이동 가능한 방식으로 핵미사일을 운반하기 위해 이 열차를 구상했습니다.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운영 비용과 복잡한 시스템으로 인해 실제로는 사용되지 않았고 대신 다른 방식이 채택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 아이디어 자체는 냉전 시절의 긴장감과 군사적 전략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다섯 번째 무기는 정말 독특합니다. 바로 일본의 인간 어뢰입니다. 이름부터 듣기만 해도 충격적인데요. 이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사용했던 자살임무용 무기였습니다. 조종사가 직접 어뢰를 타고 적의 함선으로 돌진해 자폭하는 방식이었죠. 이 무기는 당시 일본군의 극단적인 전쟁 철학을 보여줍니다.